아, 이제 빌런이 이제 춥다고 가자고 그러네.
찍지 마요.
뭐 찍지 마요?
백을 팍 터뜨릴라 했지.
<laughs>
송어 씨 재미도 없고. 민물은 다 재미없어. 바다 갑시다 그냥. 바다를 가자고.
민도리TV 파이팅!
저번 이제 배스 낚시할 때 빌런짓 한 그 동생이랑 왔는데요. 또 잠도 안 자고 왔어요. 과연 이제 어떤 상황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뚱뒤뚱 거리지 마. 어휴, 잠 들 깨가지고. 아니, 잠을 못 잔 거구나. 와, 송어들 엄청 많아요. 평광 쓰지도 않았는데 보일 정도네. <gasps> 떼거지, 떼거지. 엄청 작겠다. 이야, 떼거지, 떼거지. 안녕하세요, 민도리TV 인사올립니다. 신기낚시터 또 간만에 왔습니다. 날씨는 이제 맑고 황사는 끼고 여기 빌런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저번 이제 배스 낚시 때 빌런짓 한 동생입니다. 오늘 어떨지 궁금하네요. 자, 열심히 던져볼게요. 이야, 집중하고 있는 모습. 야, 너 참 피곤할 텐데. 오케이. 자, 왔어요. <laughs> 아, 역시 마이크로 러버 지그는 사랑입니다. 방지야, 조용해라. 조용해. 어우, 힘 좋아. 와. 와. 더 잠그면 안 되는데. 왜 이렇게 힘이 세지? 새삥이나봐요. 어휴. 와라, 와라. 어휴. 자, 왔습니다. 자, 신기지 송어입니다. 마이크로 러버 지그를 탐한 이쁜 송어네요. 좋아요.
용석이를 보면서 해야 되니까. 오케이. 이야.
아씨, 사이즈가 작아.
이야, 폼 멋있었는데? 원래 폼이 멋있었니? <laughs> 왜 그래?
흔들거려. 요거 흔들흔들해.
뭐가 흔들거려? 자, 축하 축하. 미드 스톨링으로 잡았네요. 자, 빌런도 잡았어요. 어떻게 잡았어?
뭐 어떻게 잡아? 자, 그냥 잡으면 되지.
그냥 잡으면 돼?
그냥 잡으면 되지.
그러니까 어떻게 릴링하고 그랬을 거 아니야. 빨리 말해봐.
그냥 잡았어. 그냥 잡았어.
그냥 잡았어?
응, 그냥 잡았어.
알았어. 응, 대충 해도 잡네.
응.
오! 이야. 아, 뜰채가고 가지고 가게 만드네. 와. 자, 요번에도 그냥 잡은 거지? 어?
응?
어?
아이, 뭐, 이건 뭐, 껌이지 뭐.
껌? <laughs> 이야, 힘을 당차게 씁니다. 자, 마이크로 러버직을 탐한 신기지 송어입니다. 자, 어허, 캐스팅 잘못했는데 그냥 던졌어요. 자, 물어라. 물어. 물어라. 거의 다 와서 입질했었거든요. 요번에도 또 그렇게 입질할지. 와, <laughs> 요번에도 거의 다 와서 입질하네요. 와, 사이드에 있다는 건데. 자, 야, 또 나와줍니다. 마이크로 러버지그를 탐한 또 신기지 송어입니다. 좋아요.
구독자 여러분, 민도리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신이 원하는 수심층 닿았다. 그럼 릴링 시작. 저는 지금 중층. 아, 입질이 진짜 예민합니다. 저도 지금 긴가 망가 했어요. 와, 좋다. 오. 자, 마이크로러버지그는 역시 사랑입니다.
새끼야, 내 말이지.
네 마리라? 이요.
갑시다, 이제. 할 거 다 했고.
<laughs> 야, 사이즈 크다. 야, 미드로 잡네, 다. 자, 오, 좋아.
진짜. 이거 부실이가.
<laughs> 부시리? 이렇게 조그만 부시리도 잡혀?
일로와, 일로와. 안 오나, 이 새끼 진짜 짜증나게 하네.
이야. <laughs>
어허이. 어허이. 아, 일로 오라고. 아, 빼줄게, 바늘. 아니, 바늘 빼줄게. <laughs> 아니, 바늘 빼줄게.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허이, 어허이. 일로와, 일로와. 이제 그만해, 그만해.
이야.
이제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아이고, 씨발.
야, 사이즈 좋은 거 잡았네.
존나 크다.
이야.
존나 크다.
바닥 닦고요.
또 살짝 끌어주고 멈추고 라인 보고 있습니다. 다시 끌어주고 멈추고 끌어주고 멈추고. 물어라. 오케이. 야, 바닥에 있네요. 아, 좋아, 좋아. 바닥에 있다, 완전히. 완전히 바닥. 저기로, 어두운 데로 가. 나온 데가 나와. 자, 마이크로 러버 지그는 사랑입니다. 아이고, 아파. 나이스. 어휴. 내가 보니까 잡어?
두 경기에 나오긴 나오네.
어? 이야. 수심 많이 준 거야?
예.
거의 바닥층이네.
그래도 거의 바다. 야, 여기는 2m 한 50 나오겠다, 그죠?
이야. 축하, 축하. 오, 움직였었는데? 맞지?
예. 발 딱
나도 봤어. 오!
아니,
챔질 해야지. 챔질! 나 물고 있는 거 알았는데.
아니, 더 가게끔.
와, <laughs> 확실하게?
확실하게.
이야.
스테리가 또 있네.
잡았어요. 한 수심에 2m 좀 넘게 좋네요. 아,
와, 은근 춥네, 날씨.
당연하지. 그러니까 안 나오는 거야, 나 잤어. 아, 이제 빌런이 이제 춥다고 가자고 그러네.
찍지 마요.
뭐, <laughs> 찍지 마요?
빼고 터뜨릴라, 씨.
<laughs>
송어, 씨. 재미도 없구만. 민물은 다 재미없어. 바다 갑시다, 그냥. 바다를 가자고.
난 민물 재밌는데. 예, 민도리TV 여기서 마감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빌런이랑 이제 가고 있죠? 예, 빌런이랑 이제 낚시 2시간 정도 진행해 봤는데요. 그나마 나와주는 상황을 봤던 것 같고요. 여러분들도 이제 날씨 좋았을 때 출조하셔가지고 즐거운 송어 손맛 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쉽지만 여기서 마감 짓고요. 다음에는 더욱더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